네, 응답하라 일구구팔 어, 응팔요 전편 무료보기. 네, 온에어코리안 점 티비 접속했어요. 접속한 다음에 네, 여기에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는 방영으로 잡혀있는데 나중에 종영으로 넘어가겠죠. 네, 방영이는 종영. 여기 내 지금 금요 주말 드라마 파트에 여기 응답하라 일구구팔 클릭 해보면은 일 편부터 쫙 모아가지고요. 밑에 보면은 이렇게 네, 이십사 화까지 이렇게 다 올라가 있죠. 이거 클릭 이렇게 하면 네, 이런 식으로요. 네. 네. 여기에서 보면 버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이거 클릭했는데 뭐 연결이 끊어졌습니다, 이런 메시지가 되어 있는 거는 그 저작권 침해로 이제 그 저작자가 신고해가지고 내린 거예요. 내려져 있으면은 요거에서는 못 보면 이게 맞나요? 클릭하면은 네, 별도 창 뜨면은 광고창이니까 그거는 닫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데 밑에 안내가 뭐 네, 요거 그대로 나오죠. 네, 이대로 하셔가지고 플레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볼 수 있으세요.
가지고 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.
네, 이렇게 볼 수 있으세요.
그럼 이게 화면이 작으니까요. 티비로 볼 수 있는.